완벽한 하루의 동반자 코멧 텀블러. 매일 아침 손잡이 없는 텀블러로 불편하셨습니까? 빨대가 없어 불편했나요? 코멧 진공 스테인리스 텀블러는 손잡이와 빨대 뚜껑, 빨대를 포함해 그 모든 불편함을 해결합니다. 이동 시 편리한 손잡이, 간편한 음용을 위한 빨대와 뚜껑, 내구성이 뛰어난 스테인리스 재질로 제작되었으며 세척솔도 제공되어 관리가 용이합니다. 코멧 텀블러와 함께 편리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누리세요. 오늘부터 코멧 텀블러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ChillX로 완벽한 음료 습관을 만들어보세요. 매일 적절한 음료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어려우셨나요? 테이블에 텀블러 자국이 남아서 걱정되셨나요? ChillX 진공 스테인리스 텀블러가 해답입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보온과 보냉 기능으로 원하는 온도를 유지하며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미끄럼 방지 캡 덕분에 테이블 자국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죠. 빨대 뚜껑과 세척솔도 포함되어 있어 사용과 관리는 더욱 간편합니다. BPA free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이제 ChillX로 모든 음료 문제를 해결하세요. ChillX 텀블러로 완벽한 음료 경험을 시작하세요. 언제나 신선한 커피를 완벽한 온도로. 바쁜 아침 커피는 금방 식고 여름엔 얼음이 금세 녹아버리죠. 스탠리 카페 투고 머그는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되어 뛰어난 보온 보냉 기능을 제공해 하루 종일 갓 내린 듯한 그 맛을 유지합니다. 손잡이가 있어 쉽게 들고 다닐 수 있어 이동 중에도 편리하죠. 591ml의 넉넉한 용량과 스타일리시한 라일락 디자인은 실용성과 아름다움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지금 바로 스탠리 카페 투고 머그로 일상을 업그레이드하세요.